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6절에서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 8페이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6절에서부터 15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오늘은 기도의 기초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벌써 2025년 한 해가 다 가고 2025년의 마지막 주일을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에게 2025년은 어떤 한 해셨는지요? 저에게 2025년은 기도의 해였습니다. 작년 연말쯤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2025년 교회 목표가 기도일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그렇게 지나갔는데 문득 이 기도가 무엇인지 깊이 알아볼 필요가 있겠구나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중에 아니 장 전도사 그렇게 안 봤는데 지금 기도가 뭔지도 모르고 지금 단위에 서서 있다는 말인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궁금한 기도는 신학책이 말하고 또 시험에 나오는 그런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제가 궁금한 기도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였습니다. 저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가 무엇인지 궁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사실 기도는 모든 종교가 가지고 있습니다.
종교인이든 비종교인이든 모든 사람들은 간절한 순간, 이 위기의 순간에 놓이게 되면 절로 기도하고자 하는 그 심리가 샘솟습니다. 이처럼 기도는 특정 종교를 갖고 있는 사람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심지어 성도가 아닌 사람들조차도 기도를 합니다. 모두가 이렇게 기도를 향유하고 있지만, 모두가 이렇게 기도를 누리고 있지만, 우리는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 그 기도가 무엇인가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가르침을 줍니다. 우리는 종종 기도의 양이 많으면, 즉 오래 기도하고 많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기도의 양보다 기도의 기초가 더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 이 기도의 기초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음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도의 기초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함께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의 기초에 대해 살펴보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두 가지 기도를 제시해 줍니다. 첫 번째는 이방인의 기도이고 두 번째는 자녀의 기도입니다. 먼저 이방인의 기도를 살펴보겠습니다. 본문 7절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기도에 대해 말씀해 주시다가 이방인들처럼 기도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도대체 이방인들의 기도가 어떻길래 그들의 기도를 본받지 말라라고 말씀하실까요? 우리는 이방인이라는 이 말을 들으면 아주 자연스럽게 종교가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본문이 말하고 있는 이방인은 종교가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들은 중언부언하면서 기도하는 사람이고 심지어 말을 많이 하며 기도하는 사람들, 즉 기도하는 종교인입니다. 그들은 열심히 기도하는 사람들이고 어쩌면 이 이방인들은 우리보다 더 많이 기도하고 더 자주 기도하는 사람들일 겁니다. 예수님은 이방인들의 기도의 특징 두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는 중언부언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방인들은 중언부언하며 기도했습니다. 여기서 중언부언하다라는 이 말은 생각 없이 똑같은 말을 반복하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언부언하다라는 말을 그대로 해석하면 생각 없이 똑같은 말을 반복하다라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방인들은 기도할 때 그리 깊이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들은 텅 빈 말로 기도합니다. 이들은 냉소적인 어투로 기도합니다. 이들은 기계적으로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정리하면 이들의 기도에는 전혀 진심이, 마음이 담겨 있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이방인의 기도의 특징은 말을 많이 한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방인들이 왜 말을 많이 할까요? 왜냐하면 그들은 혹시 자신들의 기도가 자신들이 믿는 신께 상달되지 않을까봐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아까 읽었던 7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방인들은 오래 기도하고 많이 기도하지만 불안해하는 기도를 합니다. 그들은 혹시 자신들의 기도가 하나님께 들리지 않을까봐 불안해하며 대충대충 기계적으로 기도하는 사람들입니다. 8절에서 예수님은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을 들으면 아, 그렇구나. 그럼 이방인들처럼 오래 기도하고 많이 기도하면 안 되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왜 그들의 기도를 본받지 말라고 하십니까? 8절 뒤에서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죠. 우리 한번 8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하시느니라. 아멘. 우리가 이방인의 기도를 본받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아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방인의 기도를 싫어하신 이유는 그들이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빼버리고 기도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방인의 기도를 싫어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아버지 되신다라는 이 사실을 빼놓고 기도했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이방인들은 자신들의 신을 아버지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신을 마치 집주인처럼 여깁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은 하숙생처럼 기도합니다. 내가 기도라는 월세를 꼬박꼬박 냈으니 하나님께서도 당연히 내게 응답하셔야만 한다라는 생각을 늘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은 기도에 응답이 없으면 분노합니다. 자신은 열심히 기도라는 이 노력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안 주시기 때문이지요. 또 이방인들은 기도에 응답이 없으면 불안해합니다. 혹시 내 기도가 부족해서 그런가? 혹시 내가 월세를 꼬박꼬박 내지 않아서 집주인이 내게 응답해 주지 않는 것인가? 라고 불안해하며 살고 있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방인들은 오래 기도하고 많이 기도하지만 그들의 영혼은 매우 차갑고 불안합니다. 그들에게 기도는 더 이상 즐거운 일이 아닙니다. 그들에게 기도는 의무이고 밀린 숙제 같은 것이며 때로는 분노를 또 때로는 좌절을 가져다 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혹시 우리도 하나님과 비즈니스를 하고 있지는 않은가요? 우리도 하나님을 집주인처럼 생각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우리도 이방인처럼 하나님을 마치 집주인처럼 여기고 있다면 우리의 기도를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단적인 예로 여러분의 삶이 제대로 풀리지 않는다고 느낄 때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혹시 내가 그렇게 기도하고 내가 그렇게 노력했는데 내가 그렇게 헌신했는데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고 있지 않아, 이건 불공평해라고 생각하시면서 분노하십니까? 혹시 내가 하나님을 실망시켰나 봐, 내가 꼬박꼬박 기도하지 않아서 하나님이 나를 벌주시나 봐라고 불안해하십니까? 어떤 경우에 있든 여러분은 하나님을 집주인처럼 여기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여러분은 하나님과 비즈니스를, 장사를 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또 다른 기도를 가르쳐 주십니다. 이 기도는 예수님께서 직접 가르쳐 주신 자녀의 기도입니다. 우리 본문 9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아멘. 예수님께서는 기도를 가르쳐 주시며 하나님을 우리 왕이시여 우리 창조주시여 라고 말하지 않으십니다. 물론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창조주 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아버지로 기도를 시작하라고 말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 아버지라는 이 두 단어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에 있는지를 아주 잘 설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은 기도의 기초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아버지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으로 기도할 수 있게 됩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됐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입양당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를 입양해달라고 애걸복걸할 수가 없습니다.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긴 시간 동안 우리를 입양해달라고 기도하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이 입양은 우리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결정으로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입양하실 때 찬밥 신세로 입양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가장 사랑하시는 자녀로 입양하십니다. 요한복음 17장 23절에서 예수님은 아버지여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사랑하시는 것 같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사랑하시는 만큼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분은 자신의 독생하신 아들을 사랑하심 같이 우리를 양자 삼아 주신 좋으신 선하신 아버지이십니다. 이제 스스로가 양자된 하나님의 자녀임을 알게 된 자들은 그들의 기도가 달라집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것을 알게 된 사람들은 기도가 바뀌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우리는 자녀이기에 아버지를 찬양하게 됩니다. 아무런 이유와 조건 없이 우리를 사랑하고 양자 삼아주신 그 아버지의 선물을 노래하고 그 아버지를 자랑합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우리는 아버지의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질 것을 진심으로 원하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의 기도는 기계적이거나 텅 빈 기도가 아닙니다. 우리의 기도는 진심을 다한, 마음 다한 사랑의 고백이 됩니다. 게다가 우리는 진실로 기뻐하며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기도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는 왕이신 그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거룩한 뻔뻔함으로 필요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일용하다는 것은 여러분, 매일매일 필요한 것을 달라는 요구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새벽 3시에 집주인에게 가서 밥을 달라고 요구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은 참으로 무례한 것입니다. 예의가 없는 것이지요. 그러나 자녀가 아버지에게 새벽 3시에 밥을 달라고 요구하는 것은 무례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뻔뻔해 보이긴 해도 자연스럽고 받아들여지는 행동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이 놀라운 자녀의 권리, 이 자녀의 권세를 누리게 되었을까요? 우리가 무엇이간데 주의 자녀로 양자 삼아 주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덕분입니다. 그분은 골고다 언덕 저주받은 그 십자가 위에서 아버지께 버려진 이방인이 되셨습니다.
성부 하나님의 참 아들이었던 성자가 버려짐으로 이방인이었던, 버림받았던 우리가 성부 하나님의 가장 사랑받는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기도는 내가 무엇을 쌓고 내가 무엇을 노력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행하신 일을 확인하고 그것을 찬양하는 일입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기도를 하고 계십니까? 혹시 하나님을 집주인으로 생각하며 분노하거나 또 때로는 좌절하고 있었습니까? 아니면 아버지의 사랑을 누리며 기뻐하며 행복해하고 계셨습니까? 이제 이방인의 기도를 버려야 할 때입니다. 박 권사는 새벽기도 안 나오더라, 김 집사는 수요기도에 안 나오더라를 보기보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이더라, 이것을 더 고백해 주십시오. 하나님과 거래하듯 기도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이미 여러분들이 갚을 수 없는 무한한 사랑과 은혜를 이미 주셨습니다. 그 사랑과 은혜를 되새기며 그 은혜에 깊이 젖어 주십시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한 가지 숙제를 드리고 싶습니다. 내일부터 그리고 오늘 오후부터 여러분이 기도하실 때 곧바로 하나님 이거 주십시오, 하나님 저거 주십시오 요구하시기 전에 딱 5분만 이렇게 기도해 보시는 건 어떠신지요? 하나님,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입니다. 이 사실만 깊이 묵상해 보는 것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들려지는 이유는 나의 간절함이나 나의 열심이나 나의 노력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오래 기도하고 많이 기도한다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지 않으십니다. 오직 나를 자녀 삼으신 아버지의 사랑에 있다는 것이 먼저, 그것이 기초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그 5분의 고백이 여러분의 나머지 50분의 기도를 불안에서 평안으로, 하나님과 거래하는 것에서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로 바꿔놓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더 이상 구걸하는 이방인으로 살지 맙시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하나님의 법정에서 우리를 양자 삼으셨다는 도장을 찍으셨습니다. 세상이 뭐라 하든 때로 우리의 양심조차 우리를 고발해도 우리는 여전히 변함없이 하나님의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의 기도는 이 확신에 기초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기도는 이 자녀됨을 되새기는 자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의 기초는 하나님과의 관계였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돌아봅시다. 누가 뭐라 해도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 되십니다. 부디 이방인처럼 불안해하며 그분과 비즈니스를 하지 말고 주의 자녀로 아버지를 사랑하는 자녀로서 남아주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는 집주인에게 내는 월세가 아니라 아버지의 창고를 여는 자녀의 열쇠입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주의 자녀로 매 순간 아버지께 기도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